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오늘은 입시 상담반에 어떤 고민을 가진 친구가 왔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준원이 엄마 권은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광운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권준원입니다.
학생, 대학생.
네, 맞습니다.
그럼 붙은 거잖아요.
네, 붙긴 붙었는데 결과 좀 아쉽다고 느껴가지고.
왜 온 거야? <laughs> 무슨 고민 때문에 온 거야? 아, 그러면 올해 일단은 다시 원서를 쓸 생각이구나.
네, 맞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6학종 1교과로 총 7개의 원서를 넣었었는데, 네, 맞습니다.
분해 하나 포함해서.
학종 6광탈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알고 싶고, 제가 나름대로 3년 내내 열심히 생기부를 채웠는데 그 생기부를 활용해서 낼 수 있는 전형이 있을까 궁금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
저도 똑같은 고민인데요. 아이가 학생회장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3년 내내 최선을 다했거든요. 근데 그러한 학종이 정말 안전이라고 생각했던 곳까지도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 원인이 무엇이며 요번에 또 반수를 열심히 또 해서 넣는다면 어떠한 전략을 쓸 수 있을까 이런 게 굉장히 고민이 돼서.
학종으로 어딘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떨어진 거야, 학종은.
네, 맞습니다.
그러니 막상 다시 하려고 했을 때 일단 먼저 고민이 되는 건 내가 나름 열심히 했는데 그냥 이건 내 기준인가?
네, 맞아요.
내가 정말 생기부를 학생부 종합전형을 넣을 수 없을 만큼 별로인 건가?
네.
그렇다면 올해 내가 학종을 넣어도 되나? 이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최저도 생각하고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수능 공부를 안 했다 보니까 그 목표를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수학 성적이 좀 낮은 편이에요, 다른 교과목에 비해. 그래서 만약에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한다면은 혹시 이점이 있을까?
수학 등급 때문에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지금 말의 뉘앙스 안에는 내가 떨어진 원인은 낮은 수학 등급 때문이 아닌가?
아, 네, 맞습니다.
문과 교차 괜찮아요?
저는 준원이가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이라면
<laughs> 네네네. 혹시 작년에 어떻게 쓴 걸까?
고대 융합에너지공학과 고른기회로 넣었고요. 한양대 에너지공학과 고른기회, 성대 공학계열 농어촌, 건대 미래에너지공학과 KU 자기추천, 서울과기대 미래에너지공학과 창의융합인재형, 강원대 소프트웨어학부 고교 추천, 한국에너지공과대학 농어촌으로 썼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 하나 붙은 게 광운대인 거야?
네.
그 위에는 고려대, 한양대, 성대, 그다음에 과기대, 건대는 다 불합.
네, 1차도 붙고 면접도 못 보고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1차에 광탈한 거야.
네.
나머지는. 여기서 상향이라고 생각한 것과 적정이라고 생각한 것과 안정이라고 생각하고 쓴 걸 좀 분류해 줘봐.
건대가 적정이라 생각했고요.
서울과기대부터 하향이라 생각했어요.
자, 보면은 교과도 여튼 최저가 없는 걸 썼어, 광운대.
네.
그다음에 그 위에도 지금 보면 다 최저가 없는 종합만 쓴 거네.
네.
그치? 최저는 수시 전략에서 제외시킨 거니?
네, 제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아, 나는 수능 안 보고 대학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3년 생활했던 것 같아요.
충격적이긴 했을 것 같거든.
네. 슬펐죠. 솔직히 건대, 성대, 한양대, 고대는 아, 그래도 나보다 대단한 친구들이 많았나 보구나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과기대에 딱 떨어진 거 보고서는 약간 진짜 내 노력이 사라진 느낌이어서 그래서 약간 뭔가 엄청 허무했던 그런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워하면 힘드니까 그냥 내가 떨어질 만해서 떨어졌겠구나 라는 마인드로 있는 것 같아요.
어머님은 좀 어떠세요?
저는 아이가 얼마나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지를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붙어줄 줄 알았는데 이건 뭐지? 학종이라는 게 도대체 뭐지? <laughs> 그래서 정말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성실하게 열심히 한 학생이 이렇게 아픔을 받아야 되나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생기부가 나쁜 건가라는 고민도 해봤을 것 같아.
생기부의 깊이가 많이 얕았다. 하나의 활동을 하면은 공학적인 지식에 대한 내용이 많이 얕아가지고 별로 좋지 않은 생기부였나.
그냥 나름 이유를 찾아보는 거야, 어떻게든, 그지? 그래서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어머님은 불합의 이유 혹시 고민해 본 적 있으세요?
저도 고민을 했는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는 물리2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물투를 안 해서?
예, 만약에 그것 때문이라면 그래서 많이 괴로웠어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한번 이제 객관적으로 한번 보자.
네.
내신부터 한번 볼 건데 정확하게 보면 1학년 1학기 1.67, 1학년 2학기 2.14, 2학년 1학기 2.14, 2학년 2학기 1.82, 3학년 1학기 1.91, 3학년 2학기가 2.43이야. 이렇게 해서 총 내신이 여튼 1.97인데 국수영 과로 하면 좀 더 높아져서 1.90이야. 1.90을 이루고 있는 각 과목의 구조로 보면 국어나 영어가 좋기는 해. 국어 1.5, 영어는 1.6. 그래서 문과 계열이 조금 더 유리하기는 하고.
네.
그지? 그 다음에 과학은 물화생지를 다 했어.
네.
그지? 그러면서 1.75. 매우 좋은데 조금 아쉬운 것이 수학. 수학이 2.82. 그래서 약간 이과 치고는 수학 등급이 약간 부족한 거는 맞지만 과학이 워낙 기본적으로 좀 탄탄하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라고 선생님은 보고 있는 중. 왜냐면 일단 학년당 인원이 몇 명이 안 돼.
네.
너네 학교가 60명이 안 되잖아.
네.
등급 자체가 300명 또는 250명 이상의 단위를 갖고 있는 학교 규모하고는 워낙 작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그걸 고려해서 원점수까지 고려해서 판단할 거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요 등급보다 낮게 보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수학은 등급도 문제인데 원점수도 그닥 높진 않아.
네.
그러니까 다른 거는 2등급이어도 3등급이어도 원점수 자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수학은 <laughs>
자, 수학을 약간 실수를 못 잡는 편이었어가지고 맨 앞장에 다 보통 쉬운 문제잖아요. 거기에서 한두 개 틀리고 뒤에 다 맞고 하는 걸 못 고쳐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너가 수학만 보는 그런 과를 쓰는 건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요소인 내신은 약간 다소 수학이 불리한 측면이 있지만 그것을 과학이 어느 정도 커버해주고 있기 때문에 건동홍숙이나 국숭세단이나 과기를 떨어질 만하지는 않다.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일단 수능 준비는 안 했어. 그러면 진짜 수능 성적은 개판이겠지?
네.
<laughs> 수능 성적 어떻게 나왔니?
화작 5, 미적분 6, 영어 4, 화원 6, 지원 7을 맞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고2, 고3 N수생이 모두 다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수능 최저의 무기를 얼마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동일한 등급으로 쓸 수 있는 라인이 달라지는데 이 수능 최저라는 것을 좀 안일하게 생각한 것이 일단은 전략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어머니. 최소한 2합 5, 6 라인이라도 좀 갖고 있었으면 그래도 숭실대를 하향으로 쓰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또는 범위를 좀 더 넓혀서 쓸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전혀 안 됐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이 영상을 보는 고2, 고3 친구들도 반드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 너무 아쉽잖아요. 이 내신에.
저 딱 약간 고등학교 생활에서 진짜 유일하게 후회하는 게 있다면은 수능 공부를 안 했던 게 약간 후회되는 것 같아요.
그치. 올해는 반드시 이거를 맞춰야 하는데 지금 그러면 개념하고 있니?
네.
인강으로?
네.
지금 현재 어디까지 진도 나갔어?
수학은 아직 수원 앞쪽에 있고 생명은 반 정도 했고 지원도 약간 앞에 부분 하고 있어요.
이건 너무 느려. 이렇게 느리게 가면 너의 성취감도 떨어지고 점점 흐지부지 돼. 그러다가 결국 올해도 수능 최저 없는 걸 쓸 거야. 운이 좋으면 어쩔지 모르겠지만 똑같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딱 매달 범위를 맞춰놓고 내가 듣는 인강의 수, 그 다음에 내가 풀어야 되는 그치 기출문제의 양 잡아놓고 이거는 무조건 지키려고 해야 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소 3합8 이상의 수능 최저는 맞출 것. 그리고 그거는 지금부터만 제대로 해도 맞출 수 있다.
네.
혹시 수시카드 오래 쓴다면 어떻게 써야 되겠다 생각해 놓은 거 있어?
그냥 중경외시 이상으로만 쓰고 싶다라는 약간.
과는 그냥 그쪽 계열로?
네.
어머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준원이가 좋아 흥미를 갖고 있는 학문 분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가 없는데 요번에 그 결과가 너무 쇼크였기 때문에 에너지학과를 다 넣어서 그래서 좀 굉장히 염려스러워요.
문과 쪽을 교차한다면 어느 계열 생각하고 있어?
경제나 경영 같은.
문과에서 상경 계열 상위권 쓰기에 수학 등급 유리하지 않아. 수학하고 과학의 등급이 반대였으면 그래도 상경 계열을 써볼 만한데 상경 계열도 우리 문과 수학 등급 안 높으면 안 붙여주거든.
저 미안.
상경 계열만큼은.
네.
마지노선 혹시 있니?
최소 국면허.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생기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생기부의 깊이는 좀 부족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교과의 개념보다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서 약간 논문 수준의 깊이까지 그래도 들어가 줘야 되는 몇 개의 활동이 있는데 그런 활동은 별로 없어.
네.
대신에 이 친구의 장점은 스스로 우리 지역에서 내가 직접 해보고 그거를 또 결과를 내보고 그래서 이러이러한 환경일 경우에는 이래. 이런 것들을 좀 직접 탐구하는 역량은 다른 지역 친구들에 비해서 매우 뚜렷하게 잘 나와요. 생기부를 채우기 위해서 대단히 많은 노력을 했고 생기부의 깊이는 다소 부족하지만 그 부족한 깊이를 내가 직접 다 데이터를 분석해보고 직접 다 찾아가서 확인해 보는 걸로 약간 보완을 하는 케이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생기부는 아마 작년 고3 때 선생님한테 왔어도 학종 쓰라고 했을 거야.
아, 진짜요?
나는 왜 떨어졌는지 잘 모르겠네.
어.
그러니까 간혹 그런 경우 있어요. 합격을 했는데 이 친구가 <laughs> 이걸로 어떻게 합격했지 하는 친구도 있고요.
네. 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마다 그과의 지원자 풀이 달라지니까요.
음,
그리고 지금 준원이처럼 얘가 왜 건대나 과기대는 왜 떨어진 거지? 거기를 떨어질 정도로 생기부가 없거나 과목의 구조가 이상하지 않은데? 이 진짜 이상하다. 이미 다 떨어진 애니까 저도 이유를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너가 이것 때문에 떨어졌어? 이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준원이는 왜 떨어졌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전략 실패는 고대나 한양대나 성균관대를 고른 기회로만 썼다는 거야. 고른 기회는 운이야.
음,
오래 쓰면 붙을 수도 있어. 또 떨어질 수도 있어.
음.
지원자 풀이 항상 다르고 워낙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올해는 고른 기회를 그렇게 많이 안 썼으면 좋겠어. 올해도 교차하거나 다른 과 쓰려고 하지 말고 에너지 쪽과 관련된 거 썼으면 좋겠어.
아, 그래도 되는 거예요? 아, 어, 다행인데요.
다만 선생님이 보기에는 올해 한양대는 최저 있는 학종을 써. 3합 7이잖아.
네.
에너지를 써도 되고 자원 환경을 써도 괜찮을 것 같아. 반드시 최저를 맞추란 뜻이야. 이해되겠지?
네.
그리고 두 번째 시립대는 조경, 환경, 생태, 도시학 써봤으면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 지역 이렇게 해서 얘가 마을하고 연계돼서 했었던 활동들이 많아요. 에너지와 관련돼서.
네네.
이게 신재생 에너지니까 환경이기도 하거든.
네.
그래서 여기 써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경희대는 환경학 및 환경공을 쓰거나 원자력공을 쓰거나.
원자력까지요?
그것도 괜찮아. 너 원자력 한 거 내용 나쁘지 않았거든.
네.
그 다음에 올해는 여튼 4개의 변수가 있어, 준원아. 너의 고3 때와 다르게.
네.
의대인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무전공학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네.
광역 및 계열 모집 어떻게 될지 몰라요. 첨단학과 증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선생님이 보기에는 계열 모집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
네.
자유전공 학부도 나쁘지는 않다고 봐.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주기가 애매한 거야. 올해는 원서를 쓰는 누구도 작년처럼 무슨 전형에 무슨 과 이렇게는 못 써. 이걸 고려해서 나중에 고려하되 위에 세 장은 꼭 써봐라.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올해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최저를 맞춰. 어머니 남은 시간 동안 최저는 맞출 수 있어요.
네.
진짜요, 선생님?
네. 내가 얘한테 4합 8을 맞추라는 것도 아니고 3합 6을 맞추라는 것도 아니고 3합 7에서 8.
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라인을 맞추면 홍익대 정도 그냥 신소재 화공 시스템 공이나 너가 원하는 어차피 에너지 쪽이 그쪽이니까 거기까지만 썼으면 좋겠다.
네. 홍익대까지요?
근데 만약에 너가 구모까지 봤는데 와, 나 최저 너무 간당해. 나 이거 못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떡하지? 이러면 하향으로 국민대 학종 산림환경 시스템을 한 장을 써. 그렇게 일단 잡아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올해의 변수를 고려해서 장수를 좀 고민해 보면 좋지 않을까.
최저가 가장 중요하네요.
네. 결국 최저를 갖고 있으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봐, 최저가 없으면 너 국민대 써야 돼. 그 경우의 수만 안 만들면 되지 않냐.
네.
육강탈한 이유는 고민하지 마라.
네.
일단 고른 기회를 너무 많이 쓴 것과 운이 안 좋았다. 내신적인 측면이나 생기부적인 측면에서 이유는 없다. 다만 수능 최저, 최저, 최저.
<laughs>
<laughs> 우리 결과적으로 두 가지를 오늘 보는 친구들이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학종을 쓰던 안 쓰던 수능 최저의 무기를 어느 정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합격할 수 있는 라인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학종으로 갈 거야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어떠한 전형을 쓰던 간에 반드시 수능 최저의 무기를 가지고 있을 것, 이걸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방에 사는 친구들이 고른기회나 농어촌을 우선 고려하거나 학교에서 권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러한 특별 전형은 인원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합격을 예측하고 쓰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쓸 때 이것이 조금 더 일반보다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쓰는 전략은 그렇게 좋은 전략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상담을 해봤는데 어머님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요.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아이는 아이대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콱 막혀서 얹혔던 게 지금 오늘 쑥 내려갔어요.
힘들죠?
선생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좋은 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준원이는?
저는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 영상을 많이 봤었는데 여기 온 게 좀 신기하고요. 작년에 결과를 보고 많이 약간 힘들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약간 걱정이 많았었는데 그 걱정을 많이 정리해 주셔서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럴 수밖에 없지.
뭔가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오늘은 약간 준원이가 스스로 결심하는 의미, 그리고 나와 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들, 후배들도 많을 거야.
아, 네.
우리 그런 모든 친구들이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로 마지막으로 영상을 끄기 전에 해야 될 게 있거든? 그게 뭘까요?
유니브클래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